예, 포장지를 예, 열심히 갖다 놓고 팔았습니다. 그래서 이 포장지 장사에서 저 국민의 짐이요, 예, 매상을 예, 짭짤하게 올려갔습니다. 저 국민의 짐이요. 네, 안녕하십니까. 나쁜 정치, 꼼수 정치, 썩어 빠진 정치 깔끔하게 썰어주는 마산아재티비의 예, 마산아재입니다. 자, 지금 국회에서는요, 유월 임시국회가 예, 시작이 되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서는 이번 이 임시국회가요, 이 대선 국면으로 가기 전에 민심을 얻을 수 있는 예, 마지막 예, 기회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저 국민의 짐이요, 이 장이 서기 전에 이 난장판에서 장 주변의 난장판에다가 저 국민의 짐이 예, 겉만 번지르한 예, 포장지를 예, 열심히 갖다 놓고 팔았습니다. 그래서 이 포장지 장사에서 저 국민의 짐이요, 예, 매상을 예, 짭짤하게 올려갔습니다. 저 국민의 짐이요. 자, 그런데 이제 이 임시국회가 열렸다라는 것은요, 더불어민주당이 예, 제대로 된 물건을 예, 팔 수 있는 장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난장판이 아니라. 네, 쉽게 말해서 저 국민의 짐이요, 지금까지 윤석열 그리고 이준석 뭐 이런 예, 알맹이는 텅 비고 겉만 번질해 보이는 이 예, 사람 내세워서 예, 장사해가지고 이 국민 여론몰이를 해갔다라면은요, 이제는 더불어민주당은 이 국회 안에서 예, 입법과 정책으로 대한민국 국민의 민심을 예, 끌어내야 할 때라 이 말입니다. 특히나 이번 임시국회에서 더불어민주당이요, 예, 무조건 예, 통과시켜야 되는 입법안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특히나 중요한 것, 그 첫 번째가 예, 전국민 재난지원금 예, 지급하는 겁니다. 이거 예, 무조건 관철시켜야 됩니다. 자, 저 국민의 짐은요, 전 국민에게 또 예, 지급하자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보나마나 반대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예, 반대를 해왔으니까요. 아니면은 뭐 또 선별, 선별 지급하자 뭐 이런 주장을 할 겁니다. 자, 지금까지 선별 지급 많이 해왔습니다. 전 국민에게 지급을 한 거는요, 딱 예, 한 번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또다시 전 국민에게 예, 지급을 할 때가 됐습니다. 지금까지 선별 지급만 해오면서 예, 여기에서 제외가 돼서 예, 소외감을 느끼고 있는 국민들이 참 많습니다. 이런 국민들요, 이제는 예, 끌어안아야 되고 이런 국민들의 민심 예, 되돌려 놓아야 됩니다. 반드시 전 국민에게 지급하는 이 재난지원금, 이번 임시국회에서 예, 반드시 예, 예산을 확보를 해서 예, 통과를 시켜야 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지금 이재명 지사께서 강력하게 지금 추진을 하고 계시는 이 병원 수술실 내 씨씨티비 설치법, 이거요, 이번 임시국회에서 더불어민주당은요, 예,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무조건 예, 통과를 시켜야 되는 예, 법안입니다. 이 병원 수술실 내 씨씨티비 설치하는 이 법안은 대한민국 국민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미 동의를 하고 찬성을 하고 있는 그런 법안입니다. 지금 최근에 송영길 대표를 비롯해서 이 더불어민주당 내에서 상당히 이슈화를 시키고는 있는데요. 이거 그냥, 그냥 통과를 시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어떻게 통과를 시키느냐가 중요합니다. 어떻게 통과시켜야 되느냐. 대한민국 국민들이 아주 속이 시원하게끔, 이 막힌 속이 뻥 뚫리게끔 아주 화끈하고 예, 속 시원하게 예, 통과를 시키는 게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네, 왜 제가 화끈하게 속 시원하게라고 예, 이야기를 하느냐면은, 지금 이 수술실 내에 씨씨티비 설치하는 이 법안을 두고요, 지금 이 국회 내에서는 약 세 가지 안건이 지금 논의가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 첫 번째가요, 모든 수술실 안에 씨씨티비 설치를 하고 그리고 예, 수술 과정을 예, 영상으로 촬영을 하는 것을 강제로 의무화하는 게 예, 첫 번째 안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 병원의 수술실은 씨씨티비를 설치를 해야 되고, 그리고 모든 수술 과정은 영상으로 남겨야 된다. 이게 예, 첫 번째 아닙니다. 자, 그리고 예, 두 번째가 수술실 내 씨씨티비 설치하는 것은 예, 의무화를 하되, 근데 이 촬영을 하는 것은요, 의무화가 아니라 이 환자의 동의를 받고 하자라는 게 예, 이번 안이랍니다. 근데 이 두 번째 안은요, 실질적으로 이 의사와 환자와의 이 관계에 있어서 의사가 갑이고 환자가 을입니다. 근데 어린 환자가 의사에게 이 수술 과정을 이 촬영을 해서 남겨달라고 이 요청을 한다라는 것은요, 꼭 환자가 의사를 못 믿는 것처럼 예, 비춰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환자의 입장이, 입장에서 의사에게 예, 촬영을 해달라고 예, 요청을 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예, 그런 예, 맹점이 예, 단점이 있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가 예, 참 웃긴 이야기인데요. 수술실 안에다가 예, 씨씨티비 설치하는 법안인데 예, 수술실 안이 아니라 예, 수술실 입구에, 수술실 들어가는 입구에다가 예, 씨씨티비를 예, 설치를 한다랍니다. 이거는요, 의사협회가 지금 저 국민의 짐에게 예, 압력을 넣어서 저 의사협회와 국민의 짐이 예, 주장을 하고 있는 예, 안건입니다. 이 세 번째요.
자, 제가 화끈하게 속 시원하게 혹시나 저 의사협회와 저 국민의 짐에 예, 논리에 말려가지고 더불어민주당이요 정말 예, 하나만한 이 세 번째 안을 예, 채택할까 싶어서 예, 그래서 제가 노파심에 예, 화끈하게 속 시원하게 라고 이야기를 예, 하는 겁니다. 자, 저 국민의 짐의 당대표라는 이준석이요, 이 병원 수술실 내 씨씨티비 설치를 하는 이 법안을 두고 국민들이 수술실 안에다가 씨씨티비 좀 설치 좀 해주소라고 예, 이야기를 하니까 이준석이 이렇게 답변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의사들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아니, 전문가들에게 물어보겠습니다. 라고 예, 답을 했습니다. 전문가. 여기서 전문가라는 의사를 이야기를 하겠지요. 자, 의사들은 예, 보나마나 반대를 합니다. 그리고 예, 아까 제가 이야기했죠. 세 번째. 수술실 안에다가 설치를 하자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저 의사들이 예, 내놓은 안건이라는 게 수술실 들어간 입구에다가 그러면 설치를 합시다라고 예, 하고 있는 게 저 의사, 예, 의사들의 주장입니다. 이준석은 이런 의사들의 주장을 예, 받아들이겠다라는 그런 이야기지요. 한마디로 환자들의 권익보다는 예, 저 의사들의 권익을 먼저 예, 살피겠다라는 예, 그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요, 이 수술실 내 씨씨티비 설치하는 이 법안을 가지고 이준석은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언제까지 선악, 어? 언제까지 이 선악의 논리로 여론 정치를, 여론 종, 여론 조작 정치를 할 것이요? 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선악의 논리. 자, 이 입법이 존재하는 이유가 뭡니까? 법의 존재의 이유. 준석아, 법 공부 다시 좀 해라. 법의 존재의 이유는요, 가장 기본적인 이유가 바로 선과 악을 예, 구분을 시키는 것입니다. 이 선과 악을 예, 구분을 하기 위해서 예, 법이 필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국회에서 입법을 하는 겁니다. 자, 선과 악을 구분을 해서 선은 예, 우리가 예, 감싸주고 예, 지켜주고, 대신에 악은 예, 찾아서 예, 처벌하고 징벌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권선징악 아닙니까? 예? 법의 존재의 가치가 예, 선과 악을 예, 명확하게 구분을 짓는 것, 이게 예, 법의 존재의 가치입니다. 그런데 예, 이 수술실 안에다가 씨씨티비 설치하자는 이 법을 만들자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선과 악을 구분을 짓지 마라. 이 이야기는 예, 이 의사들의 이 의료행위에 대해서는 법의 잣대로 법의 논리를 갖다 대지 마라. 예, 이 주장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번 수술실 내 씨씨티비 설치하는 이 법안은요, 이번에 더불어민주당이 저 국민의 짐이나 의사협회에게 질질 끌려다니는 모습, 예, 절대로 보여줘서는 안 됩니다. 이 삼 번, 예, 하나만한 이 삼 번 안건요, 절대로 안 됩니다. 일 번 안건이나 이 번 안건, 이 둘은 예, 서로 고민을 좀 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근데 삼 번은요, 절대 안 됩니다. 이 삼 번 안건을 저 의사협회나 국민의 짐과 예, 장난질 해가지고 예, 통과시킬 것 같으면은 아예 하지를 마십시오. 오히려 더 욕먹습니다. 국민들로부터요. 백팔십 석이라는 이 의석, 이 힘을요, 이런 법안에다가 예, 쓰라고 국민들이 준 겁니다. 국민 팔십 퍼센트 이상이 예, 찬성을 하는 법안입니다. 저 국민의 짐이나 의사협회 눈치 보지 말고요. 이번에 이 수술실 내 씨씨티비 설치법, 그리고 전국민재난지원금, 이번 유월 임시국회에서 반드시 더불어민주당은 예, 통과를 시켜서 예, 국민들의 민심을 예, 돌릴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네, 이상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아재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나가시면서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